저 형, 저 패스 하시네, 이제.
<laughs>
어휴!
오이, 민재 정말 잘하네. 지랄.
아, 저 형 훨씬 더 잘해줬는데요?
어이. 늘었어.
무브가 엄청 빨라졌네요.
맞아. 빠르다. 뭐야?
<laughs> 저 형 약간 내 스타일이네요. 오!
오이. 2점, 2점, 2점.
소재가의 자랑!
멋있다, 건이. 야,
상점 하나 비싸요.
근데 얘네 팀은 3점 쏠 수 있는 놈 4명인데 오늘 왜 아무도 안 쏘냐?
그니까요.
아, 저기는 속공이 너무.
아, 이거 패스 실수한데.
아니, 속공이 안 돼.
<laughs>
굿슈.
저 형 폼 좋다.
예?
예, 저 형.
저 형 3점 잘 쏴.
저 형 되게 깔끔하게 생기셨네요.
어디?
저 형 잘생겼잖아. 저 약간 딱 뽀얗고.
뽀얀.
약간 강아지상 아니에요, 진짜.
아, 하얀색?
아, 저 형 진짜.
라멜로 볼이다, 라멜로 볼.
저 형 예능감 있으죠? 패스 점점.
속공, 속공.
아, 뭔가 쉬는, 아니, 저 형 무슨.
오이.
아, 저 야구해가지고 팔 힘이 좋대.
그러니까 갑자기 톡 했는데 저 멀리까지 나가는데. 아, 근데 저 형도 크다. 우리 팀 센터 형.
저 민재 그거 아니야? 민재 형인가?
민재 형이요?
민재 쌍둥이인가 그런걸?
아, 진짜요? 유전자가 우월한데요, 저? 아, 근데 이 형도 너무 잘생겼는데.
누구?
이 형이요.
민재?
네.
민재 오늘 렌즈 끼고 왔네.
형 약간 미남대 저인데 어떡하죠?
까비. 여기 득점이 민재네. 어, 민재 좋다.
건이 형 들어간다. 오!
야우.
아니, 저 형이 운동신경 있네요, 신은 형이.
쟤 좋다.
아, 됐다.
짧았다.
속공, 속공.
샤키오닐이야, 샤키오닐. 수비 실책.
패스. 어. 아, 근데 우리 팀 안 밀린다, 키로. 오!
오이.
아니, 저 형 잘 안 쓰는데?
야, 얘 묵직하다. 우와, 이.
와! 나이스!
까비, 까비.
조용히 잘한다.
아니, 저 약간 드리블이 좀 찌가이 막 지인데.
너무 깔끔하지 않아?
찌가이
무브가?
어.
아, 잠깐.
포스트 압박은 먼저 둘.
바로, 바로, 바로. 혼자 하셔야 돼. 오이. 오이.
와우.
이야!
와이.
아까 희망이 생겼어. 나 갑자기 희망이 생겼어.
어쩔 수 없어.
아, 유전자가 좋은데요, 저희 형?
오늘 죽이네. 야, 근데 쌍둥이인데 센터랑 가드 낭만인데.
제 동생도 저렇게 키워야겠네요.
<laughs> 어이.
2점. 관우 형 오늘 유니폼 풀 장착하셨네요.
맞아. 르브론 제임스가 뭐가 좋다고.
야, 아니 얼마 전에 신발 봤어?
아니?
학교에서 금색깔 신발.
골든? 골든?
어, 라멜로볼.
아, 그거?
라멜로볼이잖아.
<laughs>
아, 지금 <laughs> 뒤로 빠진 게 너무 귀여운데. 귀여우지?
막았다.
어, 막았어? Good D, good D.
큐티.
아니, 여기 피 그냥 뭔가 듬직해졌네.
더블 센터.
아, 약간 우리 이 형도 듬직하고 저 형도 듬직하고.
일단 여기 수비 더 쓰시고, 그리고 여기 카드 두 분.
아, 저 형, 뭐야, 저.
저 형은 약간 계획이 좀 늦으신 것 같아.
아, 저 형 약간 빨라졌지 않아, 갑자기?
살 빠지신 것 같아.
맞네. <laughs> 맞네, 민재.
아니, 이 형 슈터 좋다. 점프 슈퍼.
어. 저 형 약간 그 느낌 나지 않냐?
오이! 아, block이지, block이지. 못 봐, 이거. 공만 잡아야 돼.
야, 저 보라 색깔 신발 형 있잖아. 약간, 뭐라 약간 통통해진 케빈 듀란트 느낌 나지 않냐?
어우.
응.
맞지, 맞지? 듀란트 느낌.
오늘 유찬이가 안 왔네. 맞네.
형 오늘 수원이 형 아니에요?
수원이 오늘 노쇼야, 노쇼. 발목 아프다고.
아, 수원이 형 온다고 해서 기대하고 왔는데.
형 또 엄살에.
그러니까.
그렇지.
아, 도균이가 오늘 아무것도 못하네.
도현이가 원래 약간 플레이메이커였는데 오늘은 그냥 벌레인데?
아, 근데.
벌레. 윤도균 머리 봤어. 윤도균! 계속, 계속, 계속.
계속! 2분! 저 형 약간 장난꾸러기인데?
오이. 에이!
어이구! 아, 약간 난 걱정한 거랑 다르게 너무 잘하시는데. 우리 들어가면 어떡하냐, 이제?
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우리가 빠져야 될 것 같아.
그니까. 아, 우리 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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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고 윤도균이랑 홈플러스 갈래?
아, 나 상관없어.
어이.
아, 나 연습 좀 해야겠다, 이제.
그때부터 피자 먹을까?
아, 나 똥 말려야 되는데.
또 말았다고? 상대 방금 넣었어? 넣었다고요?
넣었어.
올려야 되나? 올리는 거 맞죠?
좀 올리면 안 돼.
또 넣겠다, 민규야. <laughs> 방금.
아, 넣었어?
천천히 해야 되나? 아니.
아, 노쇼.
노씨.
아, 근데 이 팀은 그거야. 동현이 그렇고 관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들이 득점원 하면 되는데 득점원이 하도 많으니까 배분을 못해.
아. 다 지금 육각형인데.
그러니까 여기는 센터, 포워드, 가드 다 있잖아. 근데 여기는
여기는 딱딱 정해져 있는데 여기는 다 그냥 넣는 사람이라 가지고
우리 팀 애들 다 그거라 가지고.
약간 좋은데 애매하네요.
어.
어이구.
동현이가 원래 센터 막내가 아니잖아.
네, 맞아요. 아,
아, 동현이 그냥 돌진시키지.
도균이가 오늘 뭐를 좀 더. 그렇지.
어이.
맨날 패스만 주고 도균이 이제.
Floater 길었다.
아, 너무 세다. 아, 저 형도 툭 하면 날라가나? 아, 못 넣었다.